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245호 제4면 기사입니다. 19일 광명시 노온사동에 위치한 열무농가 일손도와 광명시 체육회, 광명시 장애인체육회, 코로나19 극복 위해 농촌 일손 돕기 자원봉사. 광명시 체육회와 광명시 장애인체육회는 지난 19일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온사동의 한 열무 농가를 방문해 부족한 일손을 도왔다. 이날 일손 돕기는 코로나19로 외국인 노동자 고용에 어려움이 있어 수확 인력이 부족한 농가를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시체육회와 장애인체육회 사무국장과 생활체육지도자 14명이 참여했다. 이들은 열무가 적기에 출하될 수 있도록 비닐하우스 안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열심히 작업했다. 자원봉사에 참여한 직원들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도울 수 있어 감사하다. 앞으로도 일손이 필요한 곳이 있으면 언제든 돕고 싶다고 말했다. 폭염 대비 광명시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의 개최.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지난 25일 평생학습원에서 민관협력복지사각지대 발굴에 앞장서고 있는 18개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18명이 참석한 가운데 회의를 개최했다. 이번 회의는 하절기 저소득층 위기가구 발굴 안내와 하반기 추진 복지사업인 찾아가는 역량강화교육, 동특성화 사업, 가가호호 사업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 이왕락 사회복지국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취약계층에 대한 민간 영역의 적극적인 협조가 절실하다. 복지사각지대 발굴과 다양한 지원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2016년 2월 구성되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살피고 알리고 보살피는 민관협력 네트워크 조직으로 복지사각지대 발굴, 자원 발굴 연계, 동특성화 사업 등 현재 407명의 위원들이 복지취약계층을 위하여 지역사회의 촘촘한 복지 안전망으로 활동하고 있다. 광주시 오포 물결표 사인 분당간 철도 도로 신설 검토 용역 실시. 광주시는 오포 물결표 사인 분당간, 판교 나들목 물결표 사인 능원 교차로 10.7, 만성적인 교통 혼잡 문제를 해결하고자 성남시와 공동으로 철도도로 신설 추진이 포함된 국지도 57호선, 광주 성남, 교통 개선 대책 수립 및 사전 타당성 용역을 착수한다고 23일 밝혔다. 용역은 7월 중으로 착수해 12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며 과업 내용으로는 국지도 57호선, 분당 물결표 사인 오포간, 철도 도입, 도로 건설, 교통체계, 신호, 차로 조정 등 대중교통 체계 개선 등에 관한 내용이 포함돼 있다. 광주시는 용역 추진에 앞서 지난해 12월 23일 성남시청 상황실에서 신동헌 광주시장과 은수미 성남시장, 국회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국지도 57호선, 광주 물결표 사인 성남, 교통개선 대책 수립 협약을 체결했다. 이에 따라 광주시와 성남시는 오포 물결표 사인 분당간 출퇴근 시 극심한 교통체증이 발생하고 있는 태제사거리와 광명초교, 능원교차로 등의 교통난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신 시장은 광주시와 성남시가 함께 추진하는 국지도 57호선 교통개선 대책 수립 용역을 통해 교통수요를 분산시켜 극심한 교통난과 만성 민원을 해소하고 시민의 교통 편의를 증진시키는 반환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광주시 장기발전 전략 수립을 위한 토론회 개최. 광주시는 지난 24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광주시 역세권 활성화 및 기업 유치를 통한 도시개발 등 광주시 장기발전 전략 수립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다.
이날 토론회는 현재 광주시 발전 방향에 대한 문제점을 진단하고 향후 발전 방향 및 관리 방안 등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했다. 토론회는 광주시와 4. 한국도시계획가협회에서 공동으로 주관하고 서울시립대학교 도시공학과 이승일 교수를 비롯한 학계 및 각 분야 전문가가 발제자 및 토론자로 참여했다. 토론은 김홍배 남서울대학교 교수의 광주시 역세권 활성화 방안 제언이라는 발제를 시작으로 김기찬 유나이티드그룹 대표의 기업 유치를 위한 도시개발, 최민성 델코리얼티그룹 대표의 빅데이터를 이용한 광주시 성장관리 방안 순으로 발제가 이어졌고 주제 발표 이후 서울시립대학교 이승일 교수가 좌장을 맡아 주제별 각 분야 전문가와 함께 본격적인 종합토론을 진행했다. 토론회에서는 현재 광주시 역세권 개발 전략의 한계점을 지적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기업 유치 및 산업개발의 필요성과 광주시 발전을 위한 빅데이터 적극 활용 등 다양한 문제점 도출 및 해결 방안이 제시됐다. 신동헌 시장은 이번 토론회를 통해 진단된 문제점과 토론자들이 제시한 다양한 정책 제안 및 건의사항 등을 향후 광주시 발전을 위한 각 분야의 정책에 적극 반영해 산재되어 있는 문제를 점차적으로 해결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한편 광주시는 현재 광주 곤지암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도시재생사업, 중앙송정 민간공원 특례사업 및 장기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사업 등 각 분야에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광주시 코로나19 대응 취약노동자의 병가소득 손실보상금 1인당 23만원 지원. 광주시는 단시간, 일용직 노동자 등 취약노동자들이 코로나19 의심 증상 발생 시 생계 걱정 없이 안심하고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1인당 23만원의 병가소득 손실보상금을 지원한다고 22일 밝혔다. 지원 대상은 6월 4일부터 신청일 현재까지 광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해당일 이후 코로나19 의심 증상으로 의료진의 소견에 따라 진단검사를 받고 결과 통보일까지 자가격리를 한 취약노동자이다. 주 40시간 미만 단시간 노동자, 일용직 노동자, 특수형태 노동종사자, 요양보호사 등이 이에 해당한다. 보상금은 지역화폐인 광주사랑카드로 지급되며 사용 승인 문자 수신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사용해야 한다. 신청기간은 오는 12월 11일까지로 예산 소진 시까지 지원되며 신청서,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 초본, 자가격리 이행 및 보상금 부정수급 관련 확약서, 자격확인 입증서류 등이며 광주시청 홈페이지에 공고된 필수 서류를 광주시청 일자리 경제과로 이메일 또는 우편을 통해 제출하면 된다. 방문 접수의 경우 진단검사일로부터 14일 이후에 신청이 가능하지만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가급적 비대면 접수를 권장한다. 신동헌 시장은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 취약노동자들이 경제적 부담 없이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기를 바란다며 코로나19 방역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가장 취약한 곳부터 꼼꼼히 살펴 신속하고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광명시 비대면 안심대출 서비스 운영. 광명시는 22일부터 비대면 안심대출 서비스를 운영한다고 밝혔다. 시는 정부의 생활 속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지난 5월 6일 도서관 일부 개방으로 도서대출 서비스를 운영해왔으나 5월 30일 수도권의 강화된 방역관리 지침에 따라 다시 휴관에 들어갔다. 이에 비대면 도서대출 서비스로 24시간 무인예약 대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지만 대출할 수 있는 도서 수량이 한정돼 있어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자 최소한의 접촉으로 도서를 대출할 수 있는 책 배달 서비스와 방문 수령 서비스를 실시한다.
광명시 도서관 자료대출회원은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서비스를 원하는 시민은 광명시 도서관 누리집이나 모바일 앱, 리브로피아에서 신청할 수 있다. 광명시 공공도서관 5곳, 하안 광명 철산 소하 충현도서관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신청 가능한 대출 권수와 대출 기한은 1인 7권까지 14일 이내이다. 책 배달 서비스는 신청 후 2, 3일 이내 주소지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방문 수령 서비스는 신청한 도서를 다음날 오후 13시에서 17시 사이 각 도서관에서 받을 수 있다. 특히 소하도서관은 신청한 도서를 소하도서관 주차장에서 수령할 수 북드라이브 스루 안심대출 서비스를 실시한다. 북드라이브 스루를 포함한 방문 수령 시에는 도서대출 회원증 또는 신분증을 지참해야 한다. 반납은 무인 반납기와 무인 반납함을 이용하면 된다. 이외에도 광명시는 KTX 광명역, 호반서밋 아파트 앞, 철산역, 광명사거리역, 광명시청 종합민원실 등 5곳의 무인 도서대출 기기인 스마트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도서관 운영 재개 시까지 대출 도서를 2권에서 5권으로 확대 운영하고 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많은 시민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런 시기에 위로와 힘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독서라고 생각한다며 시민 여러분이 안심하고 마음껏 독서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계속 고민하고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광명시는 도서 대출에 어려움을 겪는 시민을 위해 도서관 휴관기간이었던 3월 10일부터 5월 4일까지 두 달여간 책 배달 서비스를 운영했으며 15,114명이 53,392권을 이용하는 등 시민의 큰 호응을 받았다.